다가오는 설날을 맞이해 헐크에게 줄 떡국을 만들었습니다. 헐크가 이 떡국을 먹고 철이 들어서 편식도 안하고 물지도 않고 화도 좀 덜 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어.
<laughs> 마음에 안 드나 본데? 저런 반응 처음인데?
이게 뭐야?
그 약간 물에 빠져있는 게 이상한가 보다.
다른 곳에 가보자.
완두 줘봐봐.
다른 곳에 가보자.
헐크가 왜 안 좋아할까요?
만져는 보는데 먹진 않네. 뭔가 마음에 안 든가 봐.
파파야가 싫은가 봐.
야, 그렇게 안 먹을 거면 왜 먹고 있는 거야, 너?
뭘 먹는지 알 수 없어.
뭘 먹는 거야, 김헐크?
뭘 먹고 있는 걸까?
뭘 먹고는 있는데 뭘 먹는지 몰라.
김헐크는 도대체 뭘 먹고 있는 걸까요?
뭔가 느낌이 이상한데.
이번에는 최소한의 재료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삶은 감자를 으깨주고 메추리알 하나를 넣어 잘 섞어줍니다. 계란은 써보니까 헐크에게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야, 이거 한번 먹어볼까?
안돼.
아야,
깰 수 없나 보다.
잘 안 깨지게 포장을 잘 해놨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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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<laughs>
오, 깨질 것 같은데 못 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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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! 어, 깼다!
야, 깨진 거 먹어볼까?
으깬 감자를 종이 호일 위에 올리고 김밥을 말듯 돌돌 말아줍니다. 그 다음 헐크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씨에 으깬 감자를 묻혀 만두처럼 만들어줍니다.
멀리서 보면 만두처럼 보이지 않아요?
그러기도 하겠네.
이것도 종이 호일에 감싸주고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돌려줍니다. 기다리는 동안 머리 만지는 걸 엄청 싫어하는 헐크의 머리를 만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헐크는 그냥 머리를 만질 수 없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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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렇게 싫어합니다. 이렇게 머리를 만지고 싶지만 만질 수 없어요.
이 자식.
하지만 헐크에게 이렇게 하면 머리를 만질 수 있습니다. 잠깐만.
야, 야,
헐크야, 이거 뭐야? 아니 잠깐만. 이거 뭐지?
야.
잠깐만, 이거 뭐야?
뭐?
아니 잠깐만. 이거 있잖아. 이거 뭐 묻은 거 같은데? 잠깐만.
뭐가 묻었다고?
이거 뭐지? 그냥 심심해서 만져보는 건데, 김헐크? 이게 뭐야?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김헐크 이거 머리 뭐야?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 머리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, 김헐크? 김헐크? 어때요? 참 쉽죠?
다 됐냐?
감자로 된 가래떡과 만두가 완성됐습니다.
만두야. 어쩔 수 없어.
해바라기씨 튀김 같아.
가래떡을 보기 좋게 썰어줍니다. 헐크가 깨트린 메추리알로 떡국에 넣을 지단을 만들어줍니다. 기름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뒤집을 땐 조심해야 합니다. 익은 메추리알을 이쁘게 썰어주면 완성입니다. 떡국의 국물은 쌀뜨물을 활용하고 가래떡을 넣어준 후 만두와 지단을 올려주면 완성입니다. 이번엔 헐크가 잘 먹겠죠?
먹어보자. 아우, 아우. 랄랄랄랄. 이 맛은?
뭐, 저건 진화의 빛이야.
김헐크 진화! 떡국을 먹고 헐크가 7살이 됐습니다. 헐크도 이제 물지도 않고 소리도 안 지르는 착한 앵무새가 될 수 있겠죠?
눈은 비워야 돼.
다음 주에 다가오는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아니야. 미안. 다시 해줄게, 예쁘게. 거짓말이야. <laughs>